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소개하는 꿀템입니다. 이번 영상은 차량에 필요한 가성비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제품에 대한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빠르게 상품 목록 확인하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십삼 채널 자동차 디브이알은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유에이치디 포케이 화질 덕분에 영상 속 모든 순간을 선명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면 카메라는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후면과 내부 카메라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화질을 제공합니다. 야간 촬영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사용법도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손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 모바일 기기와 연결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으로 데이터 손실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고객들이 강력 추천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행 중 안전과 마음의 평화를 원하신다면 이 대시캠이 제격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에스제트유케이 구만 팔백 피에이 차량용 진공청소기는 그야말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스마트한 파트너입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좁은 틈새의 먼지까지 말끔히 청소할 수 있다는 점에서 모두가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또한 뛰어나 많은 고객들이 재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차량 내부는 물론 컴퓨터와 노트북까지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진공청소기는 휴대성이 뛰어나며 무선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현대인에게 최적화된 솔루션입니다. 고객들은 제품의 조작성과 디자인에도 높은 점수를 주며 빠른 배송과 훌륭한 품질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진공청소기로 차량을 새롭게 변화시켜보세요. 에스에이엠이티에이 자동차 유에스비 팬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언급한 바와 같이 이 팬은 바람 세기가 훌륭하며 소음도 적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독립 스위치와 삼백육십 도 조정 가능한 기능 덕분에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배송 또한 신속하여 구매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견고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성능 덕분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름철 더위를 효과적으로 날려줄 이 팬 적극 추천합니다. 이 차량용 충전기를 사용해본 결과 꽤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포인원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 특히 고속 충전 기능이 마음에 드는데 일반 충전보다 확실히 빠른 속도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크기는 약간 큰 편이지만 시거잭에 잘 맞아 사용하기 어렵지 않아요.
두 개를 동시에 꽂아도 문제없이 작동하니 가족 모두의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데 아주 유용합니다. 전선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 차 안이 훨씬 정돈되어 보입니다. 배송도 빠르고 전반적으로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얼음 실크 자동차 좌석 쿠션은 정말 시원한 느낌을 줘서 여름에 특히 좋습니다. 장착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품질과 디자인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내구성과 편안함에 만족하고 계시며 사계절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배송이 약간 지연되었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세트 구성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던 고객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차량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이론 블루투스 오 점 사 자동차 어댑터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편하게 에이유엑스 연결이 가능하다고 칭찬하시고 차량에서 통화나 음악을 듣는 품질도 훌륭하다고 하셨어요. 특히 잡음 없이 깨끗한 사운드를 제공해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기존의 블루투스와 비교해도 음질이 좋고 가성비가 뛰어나서 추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저음역대에서 약간의 변형이 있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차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어 요즘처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정말 유용하답니다. 이 제품, 새로운 핸드펌프 자동차 흡입컵 전화 액션 카메라 홀더는 정말 뛰어납니다. 사용해본 분들이 입을 모아 우수한 제품이라고 극찬하고 있어요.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안전하게 카메라를 고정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알루미늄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인스타 삼백육십과 고프로와의 호환성도 완벽합니다. 빠른 배송 또한 큰 장점인데요. 많은 고객님들이 아주 좋고 빠른 배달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훌륭한 성능을 누릴 수 있다니 정말 가성비 갑입니다. 강력한 홀더가 필요하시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이 자동차 트렁크 보관 고정벨트는 정말 대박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가성비와 편리함에 대해 극찬하고 계십니다. 벨크로가 강력해서 물건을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고객님들께서는 이미 설치 후 만족감을 표현하며 품질도 믿을만하다고 하셨습니다. 빠른 배송과 좋은 재생 소재 덕분에 여러분의 자동차 트렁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정말 여러분의 자동차 액세서리에 필요한 필수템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이 엘이디 기호 매트릭스 픽셀 패널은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고객님들이 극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 덕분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블루투스 앱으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사용이 너무 편리합니다. 밝기 조절이 가능하니 원하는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죠. 여러 패널을 동기화하여 멋진 효과를 낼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고객님들 중 일부는 훌륭한 패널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하셨습니다. 고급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동차에 멋진 포인트를 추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